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왜 아른양인데 다른 여자의 피규어를 가지고 있고 다른 여자의 메타 화면을 쓰고 있고 핸드폰 케이스도 다른 여자고 쓰고 있는데. <laughs> 방금 맹히러스러웠어?
근데 송편 안에 과자 넣으면 또 어떨 것 같아? 감자칩 같은 거. 아니 진지하게 물어보는 거임. 왜 이런 것도 왜 없을까? 맛있을 것 같은데? 뭔가 웃기려고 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진심으로 맛있을 것 같아. 특별한 송편을 만들어서 해둥이한테 선물할 거야. 왜? 내 선물 싫어?
어, 해둥이 밥 먹고 왔어. 너 역시.
더 먹어. 근데 진짜 나빴다. 됐어.
의도치 않게 자꾸 몸에 멍이 생긴다? 받고 모르고 지나갔을 수도 있다고? 허벅지인데?
웃으면서 허벅지 때리는 버릇 있나요?
어? 아니요. 전 책상을 때리지 허벅지를 때리지 않아요. 책상이 아프다고? 책상은 살아있는 애가 아니야. 질투난다고? 웃기고 있네.
책상 멍 안 들었대?
그럴 리가 없잖아. 책상 멍 안 들었어. 책상아 미안해 이러고 있네.
야야, 캐셔 뭐해? 너 씨 고객 응대 안 해? 일하라고! 자식 헬스만 하더니 이거 사장보다 어? 더 일 안 하는 것 같아.
일은 사장이 하고 돈은 제가 가져가래.
아니 그니까 이건 진짜 아니지. 야, 민지 일 잘한다. 군말 없이 잘하네. 저런 애가 진짜 진국이에요. 민지 일해.
사장님, 저 민지인데요. 시급 올려주세요.
민지야, 넌 안 돼. 내 오갈 데 없는 거 여기서 재워주고 먹여주고 하는 조건으로 시급 안 받고 일하기로 했잖아. 자, 일해.
저 궁금한데 맨날 얼굴을 씻어요, 일어나서? 가끔씩 안 씻을 때 있지 않나요? 아니 들어봐. 아니 귀찮아서 그런 게 아니라 한국 그 말은 끝까지, 끝, 끝까지 박아야 어, 뭐였지? <laughs> 한국 그 말은 끝까지 박아야지! 아니 아침에 세수를 하면은 피부를 너무 공격해서 얼굴 피부가 나빠진다는 말이 있어요. 아니라고요? 우리 엄마가 말했어. <laughs> 헉, 인정이지. 야, 내가 말할 때랑 뭔가 달라졌는데 뭐야?
나나는 더위에 약해? 저 좀 약해요. 키 작으면 해랑 멀어서 낫지 않아? 날도 더운데 긁지 마라. <laughs> 아 근데 난 진짜 긁이라는 단어가 너무 짜증이다. 진짜 얼탱이가 없잖아. 긁으라고 쳐 긁어놓고 긁 이런다니까?
극.
귀를 긁어버리겠다. 아! 실판 같은 거 없냐? 이 소리 들려주고 싶네. 방금 어떻게 한 거임? 어때? <laughs> 그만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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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루 여자가 되어버렸네. 저 원래 여잔데요. 아니 진짜 하루에 한 번씩 제가 여자라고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여자예요, 여러분. 구라치지 말라고요. 증명을 해도 안 믿어주면 전 남자로 살아야 되나요? 모든 남자의 동경의 대상이 될게요, 그러면. 어 그래 얘들아, 디정이 오빠야. 그냥 아무리 낮아 남자 목소리 같진 않다는 거예요. 얼마나 낮아야 남자 목소리 같을까?
낮은 건 둘째 치고 굵어야 되긴 해.
굴러야 된다. 어, 어, 어 반갑고.
야야, 트름 나오겠다.
어.
일어나.
아, 아. <laughs>
그러니까 열여덟 살인데 어른이 되고 싶다고. 근데 내가 말한 어른이 성격적으로 어른이 되고 싶다는 거지. 아니 근데 얘들아 진짜 쉽지 않아. 어른이 된다는 건. 엄청 열심히 자기 자신을 컨트롤해야 되는 일이라서 어른이 된다는 건 어른이 돼서도 쉽지 않아. 나이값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여기 애들이 참 많네. 그래, 우리 뚜따 애들. 그래, 그래, 그래.
리코는 나 옆 직구가 밀었어.
밀었어. 너도 밀어. <laughs> 아니, 갚아줘. 눈엔 눈이면 이엔 이지. 당하고만 있지 마.
저희는 이제 철학적인 얘기를 하는 토론회랄까.
철학이 때리는 학문이 아니에요.
철학을 언제 때렸어요, 제가. 하지만 이것 또한 철학. 말이 사람을 때린다라는 것에 대한 철학.
경찰 아저씨, 여기에요. 데이트 폭력하는 장면이에요.
근데 내가 언제 데이트 폭력을 했어? 내가 너네한테 무슨 짓을 했어요? 말로 팼어. 그렇게 치면 나는 집단 폭행 당했는데 집단 린치. 린치가 뭔지 모른다고? 린치 아는데? 다 같이 사람 패는 거. 하지만 액랑 같은 허접한 오징어들은 나에게 집단 린치를 할 수가 없지. 냥냥 펀치보다 말랑말랑한 오징어 펀치로 나를 때려봤자. 어머. <laughs> 오징어 펀치.
헉, 눈 녹는다. 어, 어떡해요? 음, 웰컴. 어이, 잘 지내? 야, 저 생각해본 건데 너랑 나랑 그리고 온라인이랑 언제 한번 놀자. 음, 너희들이 엄청 친해질 수 있을 것 같아.
가자고 할 때 갔어야지.
나중에 걔 집에서 같이 만나자.
불쌍하고 안타깝고 맞아줄까
이거 어떡하지 이거? 이 전화해가지고 미안하다, 죽였다 해야 되나? 어, 아니, 어? 이거 어떡하지 이거?
지금 갑자기 궁금해져서 지구 온난화에 관련된 탭을 막 보고 있어요. 에어컨을 쓰면 지구가 더워진다는 거잖아. 안 쓰면 더워 죽을 것 같은 걸 어떡해! 창문을 열고 에어컨을 틀면 지구가 시원해지지 않을까요는 미친놈임? <laughs> 하버드임 이러네. 뭐가 하버드임이야. 블루투스 실외기를 달에 달지. 이과들 이갈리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
어, 나 곰팡이. 안 맞쥬? 이게 잠을 자, 내 앞에서. 못생긴 게 잠을 자!
미, 미안, 잠시 졸았어.
아니야, 혜동아. 그런 거 아니야. 아니, 못생겼으면 자지 말라 이런 게 아니라 못생겼는데 잠도 자냐. 응, 응. 좋아, 나랑 놀자. 해둥이한테 하는 말 아니에요. 알면서. 내가 설마 해둥이한테 그러겠어?
부키는 귀여운 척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귀엽게 태어난 건데 그거를 남들이 막, 막 뭐라 그러니까는 부키도 힘들어. 흥, 흥. 뭐가 오늘 왜 이렇게 흥흥하냐, 야. 야, 너 그런 단어 넣지 마. 흥흥 넣지 마! 아니, 너네가 해달라 해서 했는데 왜 놀리냐고요. 겁나 놀려놓고 뭘 안 놀려. 계속 그랬구나. 흥흥하네. 그랬잖아.
볼 빵빵 거려봐. 그게 더 맛있어.
단골 심리로 이 뭐하는 거 미식이죠?
아! 간파하지 마! 아니, 어떻게 알았지?